문제 계산하세요.
뭐가요?
X가 일하고 y가 일 할 때 다음 값이 간단하게 했는데 이 주어진 식을 이제 이런 거야. X, Y 보는 순간 요 두 개가 부호 반대잖아. 보니까 더하고 빼고 해놨으니까 x 플러스 y 값을 먼저 구해놓으면 쉽겠네. x 플러스 y가 얼마니? 두 개 더하면 이게 b제곱이 사라지는 거 보이죠?
네.
이에이 제곱이 됩니다. 이에이 제곱.
아.
맞죠? 그 다음 x 빼기 y를 먼저 해보자고. X 빼기 y는 또 얼마인데? X에서 y 빼면 요거 빼기 보니까 a제곱이 사라지고 이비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.
아.
맞습니까? 그래서 위에 있는 분자에 집어넣어 버리면 사분의 아하, x 플러스 y가 요거니까 이에이 제곱이 될 것이고 이에이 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y가 좀 전에 했던 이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비 제곱. 이렇게. 이 분모 분자에 일단 이로 약분하면은 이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것이고, 아하, 분자에 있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거 답인데? 어, 답 오 번이네. 맞죠?
뒤에 건 잘해놓고 앞에 건 해버렸어요?